오늘은 해남군 마산면에 신축한 지 10개월밖에 안 된 전원주택이 나왔습니다. 해남군에서 청정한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고 읍하고도 차량 10분 내에 가까이 있어서 생활기반시설도 접근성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지금 내가 집을 짓는 것보다 그냥 기존에 있는 집을 매수하는 것이 저렴하게 느껴지는데요. 해당 주택은 가장 건축 자재가 비쌀 때 건축을 해서 비싼 금액에 집을 지었지만 주인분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저렴이 나온 금액입니다. 또한 일반 분양하는 전원주택은 세금 관계상 건축물 대장을 매수인이 만들고 이전 처리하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해당 주택은 준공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건축물 대장도 나왔고 등기부 등본도 나와서 바로 이전 처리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진입로부터 걸어가서 현장 안내를 하겠습니다. 넓은 마을 진입로에서 안으로 들어가면 해당 주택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해당 주택으로 가는 진입로도 4m 정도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입니다. 원목 울타리로 필지 경계대로 해 놓으셨습니다. 해당 토지는 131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차량 진입 안으로 수월하게 들어가고요. 차량 2대 정도 주차, 이중 주차하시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울타리 원목이 오일스텐 다 발라 놓으셨고요. 뒤쪽 부분에 해당 주택의 모습입니다. 거실 방향으로 남동향 방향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래 토지보다 지대가 낮았는데 흙을 많이 부어가지고 일부러 지대를 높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차량도 원활하게 들어갈 수 있게 안으로 진입폭도 넓게 만드셨고요. 가운데 디딤돌을 만드셨고 양쪽에는 사리부설을 놓았습니다.
마당 안에는 한쪽에 서쪽에는 사철나무와 소나무, 작은 소나무가 있고요. 바닥에는 잔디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뒤쪽에는 산이 받쳐주고 있고요. 주택 옆면에도 석축을 쌓아서 만드셨는데요. 저는 이곳에다가 사철 계속 피고 지는 야생화도 심고 수국도 심고 여러 가지 꽃들을 심어서 들어가는 입구부터 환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텃밭을 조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께서는 시간이 없고 지금 집 관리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텃밭은 엄두를 못 내시고 계시는데요. 이곳에다가 사시사철 야채를 수확할 수 있는 오일장에서 모종을 사다가 심어서 텃밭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딸을 위해 지어준 주택인데요. 그래서 일부러 분양하기 위해서 건축한 것이 아니라 아빠가 딸을 위해 지어준 주택이라 튼튼하게 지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데크도 이렇게 넓게 만들었고요. 지금 보이는 것은 징크 판넬로 창고까지 만들었습니다. 창고 문을 열면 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창문도 내었고요. 안에 폼을 더 붙여서 도배 장판해서 방으로 아니면 사랑방 별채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골에는 창고가 꼭 필요해서 창고로 사용하면 더 요긴할 것 같습니다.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면 확장한 곳에 세탁기도 있고요. 안에 기름 보일러실도 같이 함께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실과 세탁기는 경계가 있어가지고 이쪽에는 물 부엌처럼 다용도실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 구조는 경랑 철골조로 건축을 하셨고요. 한쪽에는 층고가 높습니다. 이쪽이 주방 겸 거실 부분인데요. 층고를 높게 건축을 하셨습니다. 데크 위에 판넬로 연장을 해서 눈이 많이 오거나 비가 많이 와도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경랑 철골 구조의 외부 모습입니다. 제가 석축 위로 올라가서 주택 외부 모습과 주택 뒤에 받쳐주는 산과 마당 안에 석축들이 나누어져 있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에 모습이고요. 이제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현관 모습이고요. 3연동 중문으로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거실 안으로 들어가면 거실이 넓다는 것을 느끼는데요. 처음부터 주택을 건축을 할 때 거실을 넓게 설계를 하셨고요. 천장 위에는 모두 편백입니다. 10개월이나 지났는데 제가 들어가서 촬영을 할 때는 편백 향기가 아직까지 났습니다. 대장상 평수는 20평인데 20평처럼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는 더 넓게 느껴졌습니다. 아무래도 거실이 넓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주방이 있고요. 아까 바깥쪽에서 본 것처럼 층고를 높게 건축한 부분이 주방 쪽인데요. 실제 안으로 들어오니 주방 쪽이 더 층고가 높았습니다. 두 분이서 살기가 좋을 것 같은 그런 규모와 싱크대 수납입니다. 3평에서 4평 정도 되는 다용도실입니다. 준공을 하고 뒤에 달아 놓은 거고요. 뒤에 다용도실까지 합하면 실면적은 24평에서 5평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쪽에 방이고요. 거실이 넓게 뺀 만큼 방들은 약간 작았습니다. 요즘에는 거실 문화이기 때문에 방에는 잠만 자는 다들 그런 생활을 하고 있어서 주인분께서도 방을 조금 더 작게 빼고 거실을 더 넓게 설계를 했습니다.
작은 방과 그 옆에 실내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단독 주택만이 실내 욕실에는 이렇게 창문이 있어가지고 환기도 원활하게 될 수 있고요. 아파트랑 틀리는 점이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본인 스스로가 관리가 안 되다 보니 저렴하게 손해를 보고 내놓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장 비쌀 때 건축을 해가지고 나름 손해를 많이 보셨는데요. 지금이 오히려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건축물 대장 다 있고요. 등기가 있기 때문에 이전만 하면 됩니다. 분양하는 주택과 달리 이전 처리만 하면 바로 되고요. 신축이기 때문에 바로 들어오셔서 생활 가능합니다. 또한 해당 주택 마을은 해남읍하고도 가깝지만 가장 청정하고 마을분 모두 좋으신 분들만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해남군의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